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공PD 한PD입니다. 자, 여러분 이 편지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투신 자살한 노인의 유서예요. 좀 몇 년 됐어요. 자, 이게 이제 신문에 나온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유서를 쓰고 자살하신 거예요. 그분의 이제 바지 주머니에 있었나 보죠. 이 내용이. 2005년에 신변을 비관해서 지하철에서 투신 자살한 노인의 품에서 나온 내용이에요. 자, 저는 외로운, 조금 이제 철자가 틀려서 수정을 한 것 같아요. 80의 독거 노인입니다. 90년도부터 당뇨와 녹내장을 앓아왔습니다. 그러니까 한 15년을 고생하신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한 65세부터 고생하신 거예요. 그죠? 65세부터 80세까지 굉장히 몸이 아팠던 거죠. 그죠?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을 거고. 자, 그렇게 고생하시다가 도저히 몸이 아프다. 그죠? 몸이 아프다. 못 찾겠는 거죠. 사실 하루하루가 지옥이겠죠. 그죠? 그래서 더 견딜 수 없어. 자, 이 길을 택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이 또 가실 때는 또 깔끔하게 뒷정리를 해요. 그죠? 그리고 집주인 아줌마와 자, 이동 사회 담당 보조 아가씨와 너무나 고맙습니다. 감사 인사까지 하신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오늘 고독사와 노인 자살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제 이와 유사한 사건이 있었어요. 무슨 사건이냐면, 그 고시원에 사시던 분이 몸이 아파서, 이분은 그 60대였는데 몸이 아파가지고 유서를 남기고 인근의 한강에 투신 자살하신 거죠. 그 이제 팔에 아령을 끼고 이제 수면으로 올라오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자, 제가 그걸 보고 사실 충격을 받았어요. 예, 충격을 받고, 이게 가슴이 좀 멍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 2년 후면 60세, 그죠? 똑같은 나이에요. 똑같은 나이. 그리고 제 시청자들도 60세, 55세 이상, 50대 이상이 많으시고, 이제 60대로 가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이게 어떻게 보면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왜 고독사와 그리고 노인들이 왜 자살하는 건가? 결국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 점에서 제 유튜브가 재테크 유튜브지만 앞으로 좀 노인 노인으로서 이 앞으로 삶에 부딪히는 문제들, 그죠? 그런 문제들을 조금 많이 다루려고 해요. 사실 제가 재테크 유튜브도 하지만 재테크를 가지고 매번 이야기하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고, 그죠? 그리고 과연 많은 내가 재테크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주면 그게 여러분들이 소화할 수 있는 건가, 그런 것도 의심스럽고 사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요, 재테크 정보는 어떻게 보면 정말 돈을 벌으시려면 상담 받으셔야 돼요. 그죠? 개인적인 상담을 받으셔야죠. 그냥 방송에서 나오는 그 포괄적인 내용을 가지고 개인과 이렇게 접목시킬 수는 없는 거거든요. 자, 그런 점에서 어쨌든 저는 조금 이 앞으로 우리 노인이 되면서 어떤 사회적으로 부딪히는 문제들, 그죠? 인생에서 부딪히는 문제들 좀 다루려고 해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팔팔한 60대 노인들은 노인들이 되면 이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생기는데, 상실감과 무력감이 제일 크다고 그러겠죠. 왜 그러냐면 직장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그죠? 60대 이후에 나와가지고 직장을 잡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소수겠죠. 그죠? 열에 하나, 둘 정도, 아니면 셋 정도. 그죠? 그것도 마음에 드는 직장 아니니까 굉장한 상실감과 무력감 오겠죠. 일반적으로. 그런데다가 경제적 능력이 조금 모자르시는 분들은, 그리고 과거에 고생을 하셨던 분들은, 육체적으로 노가다를 뛰셨거나 힘든 일을 하신 분들은 병이 와요. 문제는 병이 온다니까. 그러면서 돈은 없지. 그죠? 병이 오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몸의 건강에 따라 이제 너무 참지 못할 정도 되면 자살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게. 그죠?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죠? 이해가 가죠. 이해가. 자, 68세 정일영 씨는 4년 전 퇴직한 후부터 급격하게 무너졌다. 온종일 하는 일이 없다 보니 무기력증과 우울증이 덮쳤다. 그러다가 죽겠다 싶어서 경비원이라도 찾아보는 중이다. 자, 여러분들, 무조건 일하셔야 돼. 60세 이후에 그냥 밥은 먹고 살겠지 하고 있는 돈 가지고 이렇게 대충 살다 보면 무기력감이 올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일을 하셔야 돼. 나가서 청소라도 하세요. 미화원이라도 하시라니까. 건물 미화원이라도 하세요. 그거 힘들지 않아요. 그죠? 힘들면은 4시간짜리도 있고요. 6시간짜리도 있고요. 선택해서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예, 그래서 운동도 되고, 그죠? 의료보험도 내주고, 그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일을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1인 가구의 증가라는 게 결국은 노인의 고독사를 증가시키고요, 노인의 우울증을 증가시키고 있다라는 게 통계예요. 그죠? 자, 보세요. 1인 가구의 증가로 친인척이나 지인과의 교류가 단절되고, 여러분 이제 나이 60이 넘으면요, 친척도 잘 안 만나요. 그죠? 친척 뭐 아니 친인척을 만날 일이 뭐가 있어요. 그죠? 뭐 결혼식 때나 보는 거지. 그죠? 뭐 결혼식도 가야 보는 거고, 요즘은 돈만 보내고 또 안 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제 친인척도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멀리 있으면요, 친인척 돌아가시면 가지도 않아요. 뭐 특별히 이제 뭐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옛날에 이제 그 생활 방식대로 사시는 분들은 요즘은 가지도 않아요. 그죠? 그리고 친구요, 친구도 이제 안 만나요. 잘 안 만나요. 그리고 또 친구도 만날 필요도 없어요. 멀리 있는데 뭘 자주 만나요. 그죠? 만나서 할 얘기도 없고, 그죠? 당연히 지인들과의 교류가 단절돼요. 어떻게 보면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야 돼요. 그죠? 내가 일하는 곳, 그죠? 우리 마을에 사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1인 가구로 경제적인 능력도 부족해. 그러다 보면 그냥 집안에 처박혀 사는 거야. 그러다 우울증 걸려서 자살로 이어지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이게 좀 지난 거지만 지난해 12월 29일, 뭐 지난해라는 게 이제 좀 오래된 얘기죠. 오후 6시 40분쯤 외삼촌이 혼자 계시는데 며칠 동안 연락이 안 된다. 그래도 이 외삼촌을 케어하는 조카가 있었나 보죠. 그나마 이 사람은 좀 이렇게 친척과의 관계가 좋은 거야. 그런데 그런 신고가 이제 포항 북부 소방서로 접수가 됐다. 그래서 연락이 안 되니까 혹시 외삼촌이 고독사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뭐 조카나 친척이 신고를 했겠죠. 그래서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이 소재, 그 죽도동 소재의 원룸문을 개방해 안방에 누워있던 60대 남성. 여러분 60대면 지금 아주 팔팔한 나이예요. 그죠? 60대면. 자, 이런 분들의 이제 어떤 과거에 어떤 스토리가 있겠죠. 60대 혼자 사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뭐 부인이 일찍 사별했거나 또는 뭐 이혼을 했거나, 이게 그리고요, 여러분들 좀 냉정한 얘기지만 부모님이 능력이 없으면요, 그리고 자식도 별로 못 살아. 지 먹고 살기 바빠. 그리고 부모님은 정말 자식이 도와주거나 아니면 뭐 기초생활자 정도. 그리고 60대인데도 일을 못해. 이제 건강상의 문제로.
뭐 일을 하더라도 자기 밥벌이는 할 수 있더라도 서로 연락을 끊고 살아요. 그죠? 여러분 다 가족들이 뭐 다 가족 간에 연락을 하고 행복하게 살 것 같죠? 안 그래요. 그죠? 네. 그렇게 사는 사람들 무지하게 많아요. 그런 분들이 자식과 그동안 키워줬던 자식과 연락을 끊고 살고, 그리고 혼자 사는 거야, 원룸에. 그리고 매일 자기가 해먹는 반찬. 그 반찬이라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죠? 김치하고 뭐 국거리 하나하고 그나마 뭐 교회에서 갖다 주는 반찬 뭐 그런 것 가지고 매일 먹는 거야. 그러면 가족이 그립겠죠. 그죠? 아내가 그립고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이거 참 할 말은 많은데 어디서부터 얘기를 풀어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에 빠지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지난해 4월부터 12월까지 약 8개월간 조사한 결과 고독사로 숨진 분들이 2017년부터 이제 2017년에 2,400명, 2018년에 3,048명, 점점 늘어나겠죠. 2019년에 2,949명으로 줄어들었으나 2020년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랬나요? 3,000명, 2021년에는 3,370명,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돌아가시는 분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 자, 이거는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평행해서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분들이 가장 많이 돌아가시는 곳은 주택, 그리고 원룸과 아파트를 이어서 원룸과 아파트에서 이제 돌아가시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중에서도요, 뭐 젊은 고독사도 있지만 고령층 고독사도 매우 심각하다라는 거예요. 매우 심각하다. 그래서 50, 60대 고독사 비율이 2020년 60.1에 비해 달에 매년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여러분, 50, 60대면요.